이야, 이거 봐라.
맛있겠다.
먹은 집스럽다, 진짜.
엄마. 와.
놀래 자빠지겠네. 오이 하나씩 집어 먹어라.
한번 오이랑 같이 먹어보자. 너무 맛있다.
맛있네. 맛있네.
매콤한 거 좋아하면 땡초 더 넣어도 맛있을 것 같고.
나도 한 입 찍자.
먹어라.
는 참치가 많이 찍혔네.
응.
어. <laughs>
많이 찍어라. 맛있다. 살짝 매콤하니. 너무 맛있다.
엄마 매운 거 싫어하는데 안 매워.
응, 살짝, 살짝 매콤하니까.
안 매워.
응.
맛있네.
와, 너무 맛있다. 진짜 이거는.
맛있네.
응. 이거 한 개 식사로도 되겠다.
한 개 식사.
식사다 이거 진짜. 뭐야, 참치를 묻어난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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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
먹어. <laughs> 맛있다.
맛있다. 참치 덮밥만 할 게 아니라 참치 떡볶이도 맛있다. 참치 덮밥 많이 먹잖아, 엄마. 참치 마요 덮밥, 마요네즈.